꼼수 가격 인상 전략, 슈링크플레이션. 과자를 샀더니 질소가 왔다? 아이스크림이 원래 이렇게 작았나? 코로나십구의 대유행부터 우크라이나 사태로 이어진 경기 침체와 연일 치솟는 물가 전쟁 속 지난해부터 전 세계 곳곳에서 논란이 되는 경제 현상이 있는데요. 바로 기업들의 꼼수 가격 인상으로 발생한 슈링크플레이션이 그것입니다. 슈링크플레이션은 기업들이 제품의 가격을 유지하는 대신 제품의 크기나 중량을 줄여 간접적으로 가격 인상의 효과를 거두려는 경제현상을 의미합니다. 슈링크플레이션은 영국의 한 경제학자가 고안한 용어로 줄어든다라는 뜻의 슈링크와 물가 상승을 의미하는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인데요. Package downsizing이라고도 불리죠. 최근 유사현상으로 제품의 재료를 바꾸거나 품질을 낮춰 생산하는 skimpflation도 등장해 더욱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김, 냉동만두, 음료수, 맥주, 과자, 아이스크림 등 여러 식음료 제품에서 슈링크플레이션이 발생하며 소비자의 신뢰는 떨어지고 소비 심리는 위축되고 있습니다. 기업은 원자재비나 인건비 등 비용 상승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으로 주로 사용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실제로 받는 양이나 품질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속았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슈링크플레이션이 기승을 부리게 된 주된 원인은 무엇일까요? 전쟁 등 지정학적 이슈로 인해 불안정해진 원자재 공급망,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생산 비용의 증가, 지속적인 경기 불황으로 인한 소비자 가격 민감도 증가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장기화되고 있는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소비자의 가격 민감도가 극에 달해 있는 지금, 가격 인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선택한 전략이라는 점에서 꼼수라는 말로 무조건 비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업의 이익 추구는 당연한 일이지만 기업 활동도 결국 소비자와의 신뢰를 기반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업 윤리적 측면에서 상품의 중량과 품질 등에 관한 변경사항을 고지하는 등 소비자의 알 권리도 보장해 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기업과 소비자가 서로 이해할 수 있도록 더욱 현명한 전략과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